가보자.
가보자.
오늘은 mid 아칼리. 근데 top에서 농사나 짓던 나서스가 왜 mid에 있을까요? 이피카츄.
어디 보자.
카서스가 집나간 애완견 찾는 감동적인 에피소드.
뭐지 이게?
하지만 제 알 바는 아니죠? 견주 앞에서 애완견을 죽이는 거 못 참죠. 아쉽게도 성불하지 못한 걸 보니 이번엔 전단지 뿌리고 다니겠네요. bottom에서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아칼리.
아니, 뚜봉이
바로 대가리에 캐리 맛이 다 어쩌라고!
아, 또 이야. 나 게임 하기 싫어.
트리플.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땄다.
난 top 1차로 줬다. 그러니까 top 좀 살려달라.
너 mid 와. 내가 이제 다 팔게.
라고 하면서 포탑은 또 뚫린 이기주의자 쉑. 어찌어찌 또 top으로 기어옵니다. 트린다미 옆에서 포탑 때리는 건 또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좆됐다는 거. 트린이 병신이라 다행이네요.
어? 죽겠지 저럼.
오씨 깜짝이야. 카서스가 애완견 찾으려고 라봉이 고양이 top까지 놀러왔네요. 이런 싸가지 없는 정글을 잡아주도록 합시다. 물론 제가 피가 많이 없다고 해도 역전의 캐리 머신은 항상 제 편은 아닙니다. 조금 위험하지만 쨌든 땄잖아요.
전화부.
우와, 좆될 뻔했다.
이 top에 보이는 트린다미어는 밥입니다. 이 중간에 먹는 간식 같은 느낌?
내가 진다.
너 근데 궁 빠졌잖아, 트리나.
아니네. 비겁하지만 W인 알보 스킬로 빠지겠습니다. 비겁한 새끼.
트리나, 나는 1호 뺄 수 있는데?
미니언 좀 주세요.
방금 뭐가 있었는데 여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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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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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진짜 왜 나만.
태형이 엇가다는 거 개웃기네. 미리 스포하자면 전 죽습니다.
영사 다 모았다.
아, 까비.
괜찮아.
진 병신 새끼 진짜.
안 괜찮아.
아, 이젠 가야겠다.
나 근데
가가지고.
딱 키고. 아, 이 지크거든요. 누나 미쳐져 있죠.
아,
아, 먹혔는데. 먹혔는데요.
나 이거 무서워.
<coughs>
오케이.
네.
미드 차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